안 좋은 소식인데요. 매터리얼 에너지가 오류가 나가지고 안 돌아갑니다. 월드를 옮겨봤어요. 네, 이쪽 최신 버전으로 옮겨봤는데 여기서도 문제가 발생해서 접속이 안 되는 것 같고요. 네, 딱히 제가 뭐 할 수 있는 건 없어 보입니다. 네, 백업 같은 게 있어도 의미가 없는 게 아예 그게 좀 뭐랄까, 내가 뭐 잘못해서 튕긴 게 아닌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버전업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잘 모르겠어요. 네, 들어가지질 않습니다. 들어가는 순간 런처가 튕겨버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, 사실 백업본도 한번 해봤어요. 네, 백업본이 있긴 하더라고. 네, 그래서 그걸 해봤는데 그것도 안 됩니다. 아, 예, 안 되더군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. 아, 네, 이게 바로 그 문제 월드입니다. 들어가 보죠. 들어가 보면 우선은 아마 yes, no를 고르는 게 나올 텐데 안 나오면 말고요. 네, 이렇게 나오죠. 39개의 블럭이 이제 missing 됐거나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들어가 보면은 잘 되면 좋겠는데, 잘 되면 좋겠는데, 우선 들어가지나요? 아까 전엔 튕기더만, 아, 튕기네요. 에휴, 그렇습니다. 아쉽게도 하나의 시리즈도 또 난자 갑자기 끝내게 되네요. 리그로스는 괜찮습니다. 최근에도 영상 찍었잖아요. 네, 별 문제 없을 겁니다. 어쨌든 매터리얼 에너지는 이걸로 끝나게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리그로스랑 새로 진행할 컨텐츠가 많이 있습니다. 네, 패스파인더도 있고요, 아그라리안 스카이즈 2도 있고, 트라이던트도 있고, 그 외에도 스타바운드가 정식 버전이 출시가 됐습니다. 네, 스타바운드도 할 예정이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어 보입니다. 지금까지 피스풀이었고 남은 영상이라도 즐겁게 봐주십시오.